요한일서 4장 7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4장 7절을 읽습니다. 사랑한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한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게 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같이 믿습니다. 사랑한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There is a fountain filled with blood drawn from Emmanuel's vein, and sinner plunged beneath that flood lose all their guilty stain. 여기에 피로 채워진 샘이 있네. 임마누엘의 혈관에서 나오는. 죄인이 그곳에 풍덩 빠지면 그의 모든 죄가 씻어지겠네. 이 시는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의 피로다. 윌리엄 카우퍼가 쓴 위대한 찬송시입니다. 아마도 이 세상에 있는 찬송가 가사 중에서 몇 손가락에 들 정말 뛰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잘 노래한 그분의 공로를 찬송한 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카우퍼는 원래 유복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6살 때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이후로 정서적인 불안 증세, 우울증을 평생 달고 삽니다. 그의 인생에 대한 평가가 이렇습니다. 정서적 불안이 음지와 양지를 계속 오갔다. 뇌의 미세한 망상 조직이 마치금 나에게는 방직기의 실처럼 구성되어 있는 듯하다. 이 아마 이 산업혁명 때인 것 같아요. 윙윙거리는 소리와 팅팅거리는 소리, 웅성거리는 소리로 가득 차서 모든 조직이 한꺼번에 찢어질 것 같은 위협을 느낀다. 자신의 불안 증세를 두고 쓴 글입니다. 결혼에도 실패했습니다. 정신 착란 증세로 스스로 칼과 노끈으로 자살 시도를 여러 번 하였습니다. 그를 살리기 위해서 여러 친척들이 위로하러 찾아왔고 정신병원 의사였던 나다니엘 코튼 박사가 그에게 처음으로 복음을 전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인생 가운데서 여러 목회자가 카우퍼의 재능을 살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였는데요. 존경하던 목사님이 또한 돌아가시는 어려움을 당하였습니다. 그런데 존 뉴턴 목사님이 자신의 집 이웃으로 이사를 오게 됩니다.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지은 존 뉴턴이 가까이 오게 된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였습니다. 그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욱 강하게 알게 된 것이죠. 이 존 뉴턴 목사님도 어린 시절 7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슬픔을 당했으니 서로 공동된, 서로 위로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된 것입니다.
윌리엄 카우퍼가 로마서 3장 25절을 읽고서 회심했다라고 전해지는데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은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려 하셨으니. 예수님이 우리의 화목제물이 되신다. 성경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듬뿍 담긴 그 단어를 화목제물이라는 단어, 이 한 단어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 우리가 읽은 구절에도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게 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의 저자 사도 바울은 13개의 서신의 저자인데요. 로마서 3장 25절에 단 한 번 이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요한 사도는 요한복음과 요한 1, 2, 3서와 요한계시록의 저자이죠. 그는 요한일서 2장 2절과 4장 10절에 이 단어를 두 번 사용하였습니다. 사실 이 단어 화목제물을 놓고서 이 번역은 화목제물이라고 번역해 놨습니다만 신학자들은 이 단어 속에서 화목, 속죄, 대속의 개념이 있냐를 놓고 역사적으로 많은 또한 공방이 있었다고 합니다. 저도 부족하지만 이 구절을 놓고서 고심을 하고 공부를 하면서 성경을 기록한 사람의 의도와 또한 성경을 기록한 사람의 의도를 넘어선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무엇인가 고민하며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우리도 십자가를 생각할 때 잘 생각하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되는데요. 성도 여러분은 피를 좋아하십니까? 누군가가 이게서 예배당에 피를 철철 흘리면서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만 해도 끔찍할 것입니다. 저는 지난 설 명절이 끝나가는 그날에 저희 딸들과 함께 화명동에 아이스링크를 갔다가 넘어지면서 이 팔이 부러졌습니다. 만나는 분들마다 저에게 어떻게 다쳤냐고 묻는 분들에게 저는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저는 막내딸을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순식간에 나도 모르게 넘어졌습니다. 일어나려고 하니까 왼팔에 힘이 가지 않고 도저히 일어나지 못해서 마치 그 물고기가 땅바닥에서 퍼드덕거리듯이 그러고 있었는데요. 어느 순간 이 팔이라는 것이 기역자지 않습니까? 이것이 디귿자가 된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순간 팔이 잘린 것이 아닐까라는 그런 착각을 했습니다. 제 얘기를 처음 들으신 분은 어떻습니까? 잔혹함이, 잔인함이 느껴질 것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따라왔던 사람들이 그날에 경험한 것이 바로 그러한 비참함인 것입니다.
나의 죄가 이렇게 컸나? 왜 하나님은 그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는가? 초기 기독교 지도자들이 되었지요. 제자들은 초기 기독교 지도자들이 되었는데 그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구약의 말씀을 심도 있게 말 그대로 한 글자 한 글자씩을 읽어가면서 깨달아 가려고 노력했을 것입니다. 제 딸은 아이스링크에서 제가 나와서 119 구급대에 실려 나가는 그 순간에 우리 둘째 딸이 저를 보면서 엉엉 울기 시작했다고 전해들었습니다. 아침에 아빠에게 아이스링크를 가자고 가장 많이 부탁했던 딸이 둘째 딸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왕이심을, 하나님이심을 이미 알고 있던 그 사람들이 단순히 팔 하나 부러진 것이 아니고 온몸에 피를, 그리고 그 얼굴에 피떡을 칠하고 병든 짐승처럼 질질 끌려가는 그 비참한 모습을 보고서 경악하지 않을 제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 왜 내 사랑하는 주님이 죽으셔야 했는가? 아마도 눈물을 흘리며 구약 성경을 이잡듯이 뒤져가면서 천천히 천천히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몸부림쳤을 것을 확신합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요, 레위기의 규정에 따라서 유대인들은 매년 대속죄일을 지켰습니다. 대속죄일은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그날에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문제가 해결되는 날입니다. 여러 모습 가운데 두드러진 특징은 바로 제사의식의 모습이었습니다. 염소 두 마리, 그것도 아무런 흠도 없는 1년 된 염소 두 마리를 택합니다. 두 염소 가운데서 제비를 뽑아서 한 염소를 죽여서 대속제물이 되게 했습니다. 염소는 마땅히 죽어야 할 죄인, 많은 죄를 인해서 피를 흘리고 죽을 죄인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염소는 죽여서 그 피를 성소 안에 있는 지성소의 언약궤 위에 이 사발을 엎은 것 같은 그 모양, 법궤 위의 뚜껑을 속죄소라고 하는데요, 그 속죄소의 앞과 위에 뿌려졌습니다. 성경 말씀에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대제사장도 죄인이었기에 이 의식을 행하기 전에 자신의 죄를 가지고 따로 제사를 지내야 했습니다. 백성의 수많은 죄와 백성의 대표된 대제사장도 죄인을 대표해서 들어가는 것입니다. 거룩한 율법이 담긴 언약궤와 거룩하신 하나님의 눈이 내려다 보이는 그곳에서 제사장은 죽음을 두려워하면서 1년에 단 한 번 지성소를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제사가 드려짐으로 인해서 제사장을 밖에서 기다리던 이스라엘 진영의 사람들은 모두가 염소의 피가 거룩한 속죄소 위를 피를 덮은 것을, 하나님의 진노가 덮여졌다는 것을 믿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와 함께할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그 대속제물로 인해서 예배를 드린 지성소 회막도 깨끗해졌습니다. 죄를 지은 백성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임하심으로써 하나님의 거룩한 진노가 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진노가 풀어졌다, 이것을 유화, 화목, 유화 교리, propitiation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누구로 떨어졌다? 오늘날 잘 사용하지 않는 propitiation이라는 단어가 쓰여졌습니다. 대제사장은요, 두 번째 염소를 취하는데요, 이 염소를 아사셀의 염소라고 합니다. 두 번째 염소는 죽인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그대로 끌고 나와서요, 염소의 머리에 두 손을 얹고 안수기도를 합니다. 대제사장은 백성의 불의와 모든 죄를 아뢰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 백성이 죄를 범했습니다. 우상숭배했습니다. 음란했습니다. 절도했습니다. 무고한 자의 피를 흘렸습니다. 상징적으로 이 염소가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진영 캠프 안에 모든 백성의 죄를 안고서 광야로 달려나가게 자유롭게 보내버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은 이 염소가 죄를 가지고 멀리 가버렸으니, 광야로 가버렸으니 깨끗해진 것이죠. 이를 신학적으로 보상, expiation 교리라고 합니다. 죄에 대한 값을 광야로 끌고 간 염소가 대신 그 어깨에 지고 가버린 것입니다. 죄의 값을 이스라엘 백성의 진영이 안에 있는 백성들이 지어야 되는데 그 염소가 지고 가버린 것입니다. 두 염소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한 마리는 죽였지 않습니까? 도살. 죄라는 것은 반드시 박멸해야 된다는 것을 말해준 것이고요. 한 마리는 살려서 멀리 보내는 것을 통해서 죄는 멀리 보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유화와 화목 교리를 이야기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반드시 진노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을, 택한 반자를 사랑하신다면 동일한 인격 안에서 그가 범한 죄를, 그 사람의 죄를 미워하십니다. 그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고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독단적이거나 분을 자주 발하는 분과 다릅니다. 우리는 사람은 언제 화를 낼지 예측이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어찌 보면 예측이 가능합니다. 불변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를 향해서만 분노하십니다. 죄악의 어떤 모양 행태를 취하더라도 하나님은 그것이 죄라는 이유 때문만으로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자기 택한 백성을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하는 백성의 죄가 있어서 사랑할 수 없는 문제가 생기고 그 죄를 향한 진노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문제가 삼위 하나님 안에서 바로 십자가의 구속 사건으로 해결되어진 것입니다.
속죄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 사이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은 삼각형 꼭대기에 하나님을 놓습니다. 성부 하나님을 놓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시는 왼쪽 하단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놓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바로 우리 기독교인 성도님을 놓을 수 있습니다. 이건 삼위일체 그림이 아닙니다. 성부, 성자, 그리고 성도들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각형의 이제 왼쪽 변, 여러분 보시는 저쪽에 왼쪽 변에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없어요. 우리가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와 성부 하나님 두 분 사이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진노가 누그러뜨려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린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죽음으로 해서 우리가 받을 모든 진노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족해 하셨습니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삼각형의 제일 아랫변에는 예수님과 우리가 놓여집니다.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이루어진 일, 그것을 구속 또는 속량, 리뎀션이라고 합니다. 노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누군가 노예를 사게 되면은 그 돈 값을 지불하게 되는 것이죠. 그 값을 랜섬, 몸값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노예의 몸값을 내어주는 것이죠. 예수님이 죄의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앞부분의 리뎀션의 RE, 다시 다시 우리를 사셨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의 죄를 지고 가는 아사셀의 염소와 같이 우리 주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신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마지막으로 삼각형의 지금 그림이 안 보이시는데요. 오른쪽 변에서는 성부 하나님과 우리 죄인 사이에 일어난 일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의 공로로 인해서 우리 죄인을 우리를 향해서 의롭다 칭하시는 칭의가 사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원래 죄인을 향해서 하나님은 공의로 진노로 심판하셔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에게 아무런 죄가 없으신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에게 그 진노가 갔고 또한 우리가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그 자리에 앉게 되신 것입니다. 오른쪽의 성도를 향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용서하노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한다. 그래서 이것을 칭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삼각형을 사랑의 삼각형, 러브 트라이앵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화살표의 방향이 죄인을 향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무것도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이 진리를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생각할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을 세 가지를 다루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임재의 시작. 우리는 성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사랑이 가득하신 분으로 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를 분노하시는 분으로 봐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가장 온유하고 인자하신 분으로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는 영원전부터 우리를 향한 친절한 마음을 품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해서 그분을 피하려고 도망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플레밍 러틀리지라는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구약에서 제사를 지내는 이스라엘 백성을 생각해 보십시오. 제사를 지낸 그날부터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기에 제사를 드리게 된 것입니까? 제사가 없이도 죄가 용서를 받았다라는 제사 무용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와 있기에 제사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는 나의 백성이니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를 드리라 명령하신 것입니다. 시편 9편 말씀에 주를 아는 자는 주를 의뢰하리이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하심을 놓친 것입니다. 아버지의 사랑하심을 잘 알고 그분이 영원한 온유하심과 자비하심으로 우리에게 나오셨고 또한 우리가 그분께 나가기를 기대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단 한 시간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전도를 많이 하러 가시는 분은, 혹은 순장으로 봉사를 많이 하시는 분, 혹은 목사님처럼 경건한 사람은 사랑하시는 알겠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성도 여러분, 요한일서 4장 16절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 뭐라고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존 오웬이 말했습니다. 세상이 생겨난 이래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믿고 회개하며 돌아온 자 가운데 실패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그렇게 사랑할 만한 것이 갖춰질 그때에, 그분이 그런 날이 될 때에 나를 사랑해 준다면 나는 믿겠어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행위구원론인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면은 그것은 기독교를 모독한 것이고 이단 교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성경의 영광을 땅에 떨어뜨린 것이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사랑을 모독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분이 나를 먼저 사랑하신 것을 믿으시고 기독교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할 만한 것이 없을 때 이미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 진리를 붙잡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임재의 권능. 임재의 권능. 우리가 십자가 사랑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몇 년 전부터 이 눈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병원에 갔더니까 녹내장이라고 하더라고요. 한 5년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년이 지나니까 이 노안이라는 것이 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책을 가까이 놓고서는 보면은 뿌여져 가지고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성도분 앞에서 나이 든 표를 낼 수 없으니까 이렇게 멀찍이 이렇게 놓고 보여야 되는데 감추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어떤 치료를 받았는데요. 그 다음날 새벽에 일어났는데 생각하면 진짜 웃음만 나옵니다. 갑자기 눈이 밝아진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새벽기도 가가지고요. 저는 핸드폰 아이폰 미니 제일 작은 화면이거든요. 그 작은 화면인데도 불구하고 글자 크기를 제일 작게 해가지고 펼쳤는데 그냥 잘 읽어지는 것입니다. 너무 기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 어떻게 했을까요? 그 다음날 창원에 사는 우리 어머니, 홀로 사시는 어머니를 데려와서 그 치료를 받게 했습니다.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명약이 있습니다. 이 명약이 있는데 이 명약이 왜 낫게 하는지 연구하는 사람이 되든지 아니면은 그 명약을 엄마나 친척에게 갖다 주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였으면은 십자가의 원리를 공부하는 목회자나 신학자가 되든지 아니면은 십자가의 원리를 체험하였으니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의학이든 신학이든 원리는 똑같은 것입니다. 명약을 먹었느냐 안 먹었느냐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바로 동일한 원리가 적용되는 것이지요.
19세기 스코틀랜드에 알렉산더 화이트라는 목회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쩌면 너무나도 고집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죄와 구원에 대한 설교를 너무도 많이 해서 인기가 없었어요. 죄와 십자가에 대한 설교는 지금도 인기가 없지만 그 당시에는 당연히 인기가 더 없었겠죠. 청중들이 더 잘 수용할 수 있는 내용으로 바꾸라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홀로 스코틀랜드의 고지대를 걸어가고 있는데 그 가운데 그의 심령을 울리는 주님의 음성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계속하고 겁내지 말아라. 돌아가서 너에게 주어진 일을 담대히 마무리해라. 거리낌 없이 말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거룩한 법 안에서 거울로 보듯이 그들로 하여금 자기 자신을 보게 하라. 다른 누구도 하지 않을 것이기에 그렇다. 누구도 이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과 평판을 걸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 일로 몸을 걸어도 사라질 평판도 별로 남지 않았구나. 나의 백성에게 그들의 죄와 구원의 필요성을 보여주는 일에 네 남은 생애를 바쳐라. 알렉산더 화이트는 이 일로 더욱 용기를 얻었고 십자가를 설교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길이 있다면 그것을 자랑스럽게 전하십시오. 그렇지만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이 일에 목숨을 걸고 삶을 걸고 전한 자가 되어서 임재의 권능, 하나님이 사랑이 여기 있음을 선포하는 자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임재의 가시적 구현입니다. 아버지 사랑이 우리 안에 나타나게 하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을 화목제물로 보내셨고 우리 죄를 용서하셨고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서로 사랑케 하시고 다시 한 사람 한 사람씩 인도하여 거룩한 화목을 이루어 가십니다. 저는 군생활 중에 결핵을 앓았습니다. 포천에 일동병원이라고 군병원이 있습니다. 거기서 한 달여 이상을 시간을 보내었어요. 거의 병장쯤이었습니다. 병장쯤에 한 달 이상을 병원에 있었는데요. 사실 저는 고등부 때 회장도 하고 열심히 신앙생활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군대 가고 나서부터는 교회를 거의 안 갔습니다. 담배도 피웠고요. 어쨌든 신앙생활 열심히 안 하다가 결핵에 걸린 것입니다. 병원에 갔는데 가장 하고 싶은 게 뭐냐? 라면이 먹고 싶었습니다. 라면은 돈 주고 사 먹으면 되잖아. 결핵 환자한테는 어느 누가, 어느 PX병이 뒷감당 못한 돈 라면을 팔겠습니까? 어느 주일날 누군가 말하기를 군병원 내에 있는 교회에 가면은 군의관 부인 되시는 집사님, 여집사님들이 주일 봉사로 나와서 라면을 끓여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결핵 환자이기 때문에 이 앞가슴에 이 가운 위에 격리라는 명찰이 이렇게 붙어 있었습니다. 결핵 환자니까 표시를 내야 되는 것이죠. 격리병실 따로 있었고요. 격리, 저는 사실 폐결핵을 제가 음성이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전이되는 건 아니었는데 어쨌든 양성이든 음성이든 저는 격리 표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는 격리 환자들끼리 따로 분단을 만들어서 예배를 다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예배 마치고 나서 사람들이 식당을 갑니다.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 명찰을 살 떼가지고 주머니 넣고 식당으로 걸어갔습니다. 앞에 라면이 놓여 있었는데 신나게 이제 먹고 있는데 저쪽에서 저를 보고 한 의무병이 저를 알아봤습니다. 김병장, 격리, 격리! 격리 있으면 안 되는데 격리했습니다. 얼굴이 빨개지고 나가야 되나 고민하면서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 갑자기 그 군의관 부인 되시는 집사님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더 드릴까요? 라면 더 드릴까요? 분명히 들었을 텐데, 그죠? 들었을 텐데 아직도 생생한 장면, 정말 라면 더 드릴까요? 이렇게 하는 그 전역하고 망가진 몸, 무너진 마음, 그래서인지 교회를 가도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제 나름대로의 큰 벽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런 스스로의 벽을 만들고 성경 공부를 해야지라는 생각은 들지만 누군가 당겨주지 않으면 나갈 수 없는 상황. 20대 초반의 시간이 지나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교회로 나오라고 격려도 했고요. 그러던 중에 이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카세트 테이프 플레이어로 이제 그 박영선 목사님의 설교 테이프를 들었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고 있었는데요. 시끄럽기도 해서 잘 들리지 않았는데 갑자기 설교 테이프 가운데서 하나님이 당신을 기다리셨어요. 하나님이 당신을 기다리셨어요 라는 그 외치는 설교자의 소리를 듣는데 너무나도 엄청나게 눈물이 막 나기 시작했습니다. 돌이켜보면은 이 설교자의 설교만이 아니라 제가 회개하는 데는 정말 이 닫힌 마음을 여는 데는 교회 청년들과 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저에게 작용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이 절을 썼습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결국 성도와의 교제 속에서 그 사랑을 더욱 강하게 발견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저 하늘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임 안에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화목제물로 아들을 내어주신 사랑을 믿고 그 사랑을 믿는 자는 거룩을 향한 동기가 강력하게 찾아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에 감격하여 그런 사랑을 또한 만들어갑니다. 더 이상 세상 속에서 죄의 정욕으로 살아가는 삶에 대한 권태가 찾아오면서 그리스도 이름을 더욱 드러내며 살고 싶은 감사와 은혜의 삶을 찾게 됩니다.
고난주간을 맞아서 예수 그리스도 화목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또 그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 또 우리 공동체 가운데서 품어주시고 경험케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또한 그 사랑을 경험했기에 나는 그 사랑을 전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혹은 그 사랑을 증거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임재의 권능을 드러내겠습니다. 믿음으로 사시는 성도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